자, 11강 10번을 다시 하도록 할게. 11강 10번에 대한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조금 천천히 이해를 도우면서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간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in thinking. in 다음에 ing 나오면 해석법은 뭐뭐 할 때 뭐뭐 함에 있어서 생각해 볼 때 뭐에 관해서 ancient foragers, 고대의 수렵 채집인에 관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수렵 채집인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연에 있는 음식들을 그대로 이용하거나 또는 사냥을 해서 먹는 것을 이야기를 하지. 그지? 경작하거나 그러지 않아. 이거 할 때 modern models, 그 현대의 모델이 있어. 모델 방식이 있단 말이야. 모델 방식이 loom large 뭡니다? 중요해집니다. loom large는 뭐냐면 부각된데 이 현대 모델이 부각이 된다는 것은 중요시 여겨진다는 거야. 현대 모델이 좀 더 중요시 여깁니다. 여기에 대한 이해가 안 돼서 이 문장 전체가 이해 안 되는 경우가 있어. 현대 모델 방식이 여기 뒤에를 설명하면서 이걸 다시 한번 설명할게. they 할 때 그대로 하면 안 되지. 앞에 있는 걸 찾아야 되는데 이때는 modern models를 이야기하는 거야. 현대 모델 방식은 a lens, 일종의 렌즈인데요. Through which 전치사 다음에 관계대명사 나오면 선생님 보통은 이렇게 렌즈라는 선행사를 여기 대명사에다 집어넣지. 왜 그러냐면은 렌즈를 대신하는 게 which니까. 그러고서 해석을 할 때 그런데를 먼저 붙여. 그런데 이 which를 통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전치사 구로 그냥 해석을 하는 거야. 그런 현대 모델 방식은 일종의 렌즈인데요. 그 렌즈를 통해서 remains, 고대 삶의 어떤 유적이 have been interpreted, 해석이 되는 겁니다. 일종의 그것들은 현대 모델은 렌즈래. 렌즈라는 것은 확대해서 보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현대 만들어진 모델인 거야. 모델 방식인데 이 현대 모델 방식을 통해서 고대 과거의 수렵 채집인에 대한 데이터를 집어넣는 거야. 이해갔어? 그러니까 현대 처리하는 데이터 방식이 있어. 근데 현대 데이터, 현대의 어떤 수렵 채집과 뭐 이런 거와 관련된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 방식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고대의 그 어떤 자료를 거기다가 컴퓨터에다 이렇게 싹 집어넣어주면 그것이 뭐냐면 해석을 해줘. 분석을 해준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고대의 수렵 채집인에 대한 삶에 대해서 쓰는 모델이 고대 모델이 아니고 현대 모델을 사용한다는 거야. 좀 문제점이 있을지 않을까? 고대에 대한 삶은 고대에 관련된 모델이 필요한 건데 그 고대에 대한 것을 설명함에도 불구하고 현대의 모델로 간다. 좀 이상하지?
This, 이것은 말이지, 제기하는데 뭘 제기냐면 methodological problem, 어떤 방법적인 문제를 제기를 합니다. 지금 선생님 말하는 게 그거야. 왜 고대에 대한 것을 해석하는데 현대 모델 방식을 가지고 적용을 시키나요? 현대 모델 방식과 어떻게 과거가 너무 차이가 나는데 현대의 모델 방식을 적용하게 되면 오류가 나지 않을까요? 과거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이런 거지. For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for는 because 의미야. 왜냐하면 ancient and modern foragers, 고대와 현대의 수렵 채집인들이 profoundly, 심오하게 different, 다르기 때문이죠. 그렇지. 고대 수렵 채집인과 현대 수렵 채집인 다르지. 예를 들어서 지금 아마존이나 이렇게 그 오지에 살고 있는 수렵 채집인도 있단 말이야. 아직까지도. 그런 삶과 옛날 고대에 있었던 그 원시 시대의 그 수렵 채집인과의 삶은 사실은 많이 다르잖아. 그러면은 당연히 현대의 모델을 통해서 수렵 채집인의 삶을 분석해낼 때 그 아무리 고대에 대한 그런 자료를 집어넣는다 하더라도 이 모델 방식이 현대 모델 방식이기 때문에 뭔가 고대에 대한 해석을 잘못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을 수 있잖아. Despite 전치사지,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se different, 이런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차이가 나지. 고대 수렵 채집인과 현대 수렵 채집인은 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용할 수가 있는데 모던 데이터를, 현대 데이터를 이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현대 모델이기 때문에 현재 데이터를 사용한다는 거야. To answer, 답하기 위해서. Important question, 아주 중요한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뭐에 관해서? Ancient lives, 고대의 삶에 대한 중요한 질문에 답을 하는 데 있어서 현대 자료를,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야. 비록 과거에 대한 삶에 대한 분석이었지만 현대 데이터를 활용해서 얼마든지 과거의 모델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야. In favorable case, 순조로운 경우에, 순조로운 경우는 뭐냐면 아무런 문제 없이 잘 흘러가는 경우에는 우리가 we can correct, 뭐냐면 수정할 수 있는데 뭐에 대해서 수정할 수 있냐면 for the difference, 차이점에 대해서 수정을 할 수가 있어. between ancient and modern foraging world. 고대의 수렵 채집 세상과 현대의 수렵 채집 세상의 이 사이의 차이점이 있잖아. 그거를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될 경우에는 뭐 크게 문제 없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경우에는 현대와 고대의 이 어떤 차이점만 살짝 수정해주면 그런 대로 나름대로의 해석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In particular, 특히 In considering 뭐뭐 할 때, 고려할 때, 이 cooperative foraging model, 이 협력적인 수렵 채집 모델을 고려해 볼 때 누구의? Human life, 인간의 삶의 역사 중에서 협력적인 수렵 채집에 대한 모델을 고려할 때, 다른 것도 아니고 여기서 중요한 건 협력하는 모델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야. 이거를 고려할 때 현대 데이터는 제공을 하는데 conservative test, 아주 보수적인 테스트를 제공해 줍니다. 이 보수적이라는 것은 뭐냐면 협력에 관한 어떤 분석에 있어서 충분히 고대의 그 협력적인 관계에 대해서 폭넓게 포용해주고 넓게 중요하다라고 여겨주는 것이 아니고, 보수적이라는 것은 좀 더 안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지. 협력적인 이 수렵 채집 모델에 대해서 조금 간과하는 거야. 가볍게 여긴다 이거야. 현대 데이터의 특징은 그렇다 이거야. 좀 문제가 있지 그러면. The ancient to modern transition. 고대에서 현대로의 변화는 would tend to 뭐 하는 경향이냐면 줄이는 경향이 있는데, 요 conservative tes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요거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 보수적인 테스트라는 게 뭐냐면 고대에서 현대로 넘어오는 전환 있잖아. 변화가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줄여주는데 significant, 중요성을 자꾸 떨어뜨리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현대 모델의 특징은 자꾸 어떤 중요성을 떨어뜨리는데 뭐의 중요성을 지금 자꾸 떨어뜨리는 경향이냐면 클래스, 하나의 부류인, 뭐의 부류냐면 중요한 특징의 부류인 고대 수렵채집 삶에 대한 아주 중요한 특징의 한 부류인 그 중요성을 자꾸 간과하는 것, 줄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comma 뒤까지 계속할게. 즉 once는 이 life ways를 얘기하는 거야. 고대 수렵 채집인의 삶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 삶이라는 게 뭐냐면 만드는데 이 cooperation, 협력을 좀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삶의 방식이거든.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고대 수렵 채집인을 한 사람들은 뭐 어떤 특별한 힘이 없다 보니까 사람이 뭉쳐야만 그지 어떤 어려움이나 이런 걸 헤쳐나갈 수가 있는 거고 어떤 일들을 해나갈 수 있을 거잖아. 기계의 힘을 빌리는 게 아니니까 사람이 뭉쳐야겠지. 그지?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더 많이 뭉쳤고 협력이 굉장히 중요한 특징 삶의 방식이었단 말이야. 그런 중요성을 현대로 넘어오면서 이 modern 모델, 현대의 모델 방식은 이런 협력이 고대에는 되게 중요했는데 현대로 갈수록 협력이 안 중요해지거든. 그래서 그걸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생겨났다. 이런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지? 수정을 좀 해주지 않으면 고대를 정확하게 분석할 수가 없겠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야. So 그래서 만약에 we still find, 우리가 여전히 발견한다면 those 특징, 그런 특징들은 뭐냐면 협력적인 관계를 얘기하는 거지. 그룹 수렵 채집에 대한 관계를 우리가 발견한다면, 그래서 협력적인 수렵 채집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사냥을 하더라도 혼자 가는 것이 아니고 여러 명이서 단체로 해서 뭐 하나를 포획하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아주 크고 뭐 큰 덩치가 큰 어떤 동물을 우리가 잡는다면 마을 주민들이 다 나서서 협력을 하는 경우에서 잡는 경우도 있지. 그런 특징들을 우리가 여전히 발견한다면 playing a role, 역할을 하고 ing 이렇게 꾸며주는 거지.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특징들을 발견한다면 in the lives of modern foragers, 현대 어떤 수렵 채집인의 삶에 있어서 뭐 그런 역할을 하는 특징들을 발견할 수 있잖아. 여전히 발견할 수 있다면 우리는 아주 합리적으로, reasonably, 합리적으로 정답은 1번 바로 갈게. project them, 그것들을 그런 어떤 협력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특징들을 onto the lives of ancient foragers, 이 고대 수렵 채집인들의 그런 삶으로 투영해 볼 수 있다. 그러니까 현대가 아 이랬구나, 이런 협력이었다면 고대의 삶에서는 더 이거보다 더 강화된 협력의 수렵 채집의 형태를 아 이렇겠구나 라고 우리가 그것을 오히려 투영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왜 그러냐면 협력을 현대는 좀 줄였으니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현대 삶에 있어서의 수렵 채집인의 어떤 협력적인 관계를 이 과거로 우리가 회상을 해보서 떠올린다면 이거보다는 좀 더 강하고 강한 협력을 했겠구나라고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다는 그런 이야기지. 자, 전체적으로 해서 이해를 돕는 어떤 설명을 계속 했습니다. 여기까지 수업 듣냐고 수고하셨습니다.